안녕하세요. 지니의 새벽 지니입니다. 앞서 저번 영상에도 잠깐 말씀드린 대로 저는 회사에서 집까지 왕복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매일은 못하더라도 그래도 오 년간 출근하는 날의 대부분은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회사분들이 도시락 싸먹는 저를 보면서 아, 지니씨 도시락 싸기 너무 귀찮지 않아요? 도시락 준비할 시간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저는 오히려 도시락을 싸면서 회사 생활을 해내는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 꾸준히 도시락을 싸니까 점점 도시락의 장점을 정말 많이 느끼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식비 절감인데요. 저희 회사는 강남 쪽에 있어서 일단 식당 자체도 너무 붐비고 주변 물가가 너무 비싸요. 정말 제가 정말 싸게 먹어도 기본이 최소 팔천 원부터 시작하는데 나가서 밥만 먹고 오지 않잖아요. 커피까지 사 먹으니까 만 원은 우습고 게다가 디저트까지 먹게 되면은 정말 만 오천 원까지도 쓰게 되더라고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그 회사에서 먹는 직장 점심 식비로만 이십만 원은 훌쩍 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이어트인데요. 제가 식단 조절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가서 먹는 게 좀 불편하기도 하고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 내가 원하는 메뉴대로 다이어트를 하기 어려우니까 눈치 안 보고 편하게 내가 원하는 식단대로 먹으려면 결국 가장 좋은 건 도시락이더라고요. 막 엄청난 조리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밥이랑 야채 조금이랑 닭가슴살 뭐 이 정도만 되어도 나름 괜찮은 도시락 아닌가요? 그리고 세 번째로 나만의 시간을 확보하는 건데요. 저는 파워 내향형 아이이기 때문에 저만의 시간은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실 회사에서는 점심시간을 제외하면 저 혼자 맘 편히 쉴 시간이 없기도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기보다는 오직 저만 생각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독서나 유튜브 편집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피곤할 때는 그냥 멍 때리거나 낮잠 자면서 에너지를 충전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시간을 쓰고 싶더라고요. 동료들이랑 먹어도 나름대로 재미는 있지만 가끔은 업무의 연장선처럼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저한테 도시락 싸는 게 소소한 힐링이 되더라고요. 사실 시간과 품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긴 하지만 내가 점심시간에 먹고 싶은 음식을 계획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요리를 잘 못하기는 하는데 야채도 좀 썰어보고 고기도 좀 넣다 보면 꽤 나름대로 먹을 만한 한 끼가 완성이 되는데, 이게 엄청 맛있거나 밖에 나가서 먹는 것처럼 만족감이 드는 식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만드는 과정에서 재미도 있고 만들어가지고 회사에서 먹으면 성취감도 좀 생기더라고요. 출퇴근 왕복 두 시간이 사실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럼에도 준비해가는 건 마치 나를 위해 작은 이벤트를 선물하는 느낌이 들어서예요. 여러분들은 회사에 점심 도시락 자주 싸가시나요? 회사나 팀 분위기에 따라서 도시락이 거의 불가능한 경우도 있겠지만 만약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한 번쯤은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도시락이라는 소소한 행복을 선물하는 건 어떤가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지금 일요일인데 월요일날 점심에 먹을 식사 지금 준비하려고 합니다.
너무 별거 없어서 민망하긴 하지만 오늘은 여기 새송이 버섯이랑 파프리카 그리고 닭가슴살 비엔나 구워서 같이 밥이랑 먹어보려고 합니다. 재료도 별로 없고 요리 실력도 그닥이지만 그래도 한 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이렇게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한 끼 식사가 나옵니다. 오늘도 정말 초간단하게 도시락을 완성했는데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점심시간 보내고 맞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